액션! 자, 반갑습니다. 저는 바보도사, 바보나라에 살고 있는 바보도사인데요. 여기는 신나라 팔천왕이라는 홍익식당 공익카페입니다. 네, 바보나라에서는요, 칭찬교를 만들었고요. 칭찬교에서 칭찬 일기 쓰기 국민운동을 실시를 했는데요. 그 칭찬 일기 쓰기 국민운동본부는 분당 서현역, 거기에 오벨리스크 1013호의 바보놀이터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성남 신흥동 그 신흥역 3번 출구 앞에 4319번지, 4219번지, 4219번지 거기 성산시티 건물 1층 신나라 팔천왕입니다. 네, 여기서는요, 칭찬 일기를 7월 25일부터 이렇게 써나가는데요. 첫 번째 주인공은 김준수님. 네, 김준수님이 칭찬교를 만들었고, 칭찬 일기 쓰기 국민운동본부를 만들었고, 칭찬을 생활하기 때문에 김준수님을 1호로 지정을 했고, 그 다음에 이거 10장을 드렸습니다. 이거는 바보나라 사랑 쿠폰입니다. 신나라 팔천왕에 오시면요, 현금과 같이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요, 진짜 상금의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, 오늘은 7월 27일입니다. 네, 7월 27일 날 두 번째로 바보나라에서 어떤 분을 칭찬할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서단오님으로 확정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서단오님은요, 자, 바보나라 도네이터스 재단 초대 위원장으로서 2016년 10월 15일부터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네, 그 전에도 수년간 금천구에서 지역을 돌보고 계셨는데요. 여러 가지 그런 공통점이 바보나라랑 또 바보도사랑 일치를 해가지고 바보나라에 합류를 하신 지 꽤 오래됐습니다. 한마디로 오픈 멤버죠. 네, 그래서 건국 개국 공신인데요. 서단님 같은 경우는 먼 거리, 독산동에서 여기까지 오기엔 되게 멀거든요. 근데 거기서부터 지하철을 타고 이런 화분들을 이 신나라 팔천왕을 위해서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가지고 오셨습니다. 그래서 화분을 이렇게 꾸며주셨습니다. 네, 물론 도네이터스 재단 위원장으로서 도네이터스 재단에 그 후원도 하시고요. 또 오셔서 직접 청소도 하시고 요리도 하시고 어린아이와 그 다음에 어르신들을 이렇게 보살펴주는 일도 서슴지 않고 자발적으로 하셔서 이 칭찬 일기 두 번째 주인공으로 등재를 하겠습니다. 네, 자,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진행이 되고 세 번째는 과연 누가 될지 되게 기대되는데요. 이미 후보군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예, 바보나라가 지금 생긴 지 벌써 280일이 지났거든요. 448분이 지금 바보나라에 들어와 계시고요. 예, 짜잔! 미국에 계신 남상은님이나 그 다음에 또 일본에 계신 분들, 또 그 다음에 뭐 하와이나 독일, 네덜란드에 계신 분들도 후보에 올라와 있으니까 조만간에 칭찬 일기에 등재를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사랑 쿠폰은 국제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자, 서단우님의 그 두 번째 인증 도장을 찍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바보나라 두 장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현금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바보는 은행장의 직인을 찍겠습니다. 짜잔. 자, 이렇게 해서 바보나라는 돈보다 정, 예, 돈보다 정, 스스로 누군가를 도울 때 자신도 완벽해진다. 자신도 무엇인가를 보람과 성취감을 이렇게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슬로건 하에 활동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누군가와 더불어가지고 더불어서 잘 살고 싶으신 분들, 도를 닦은 후에 자기가 도가 무엇인지를 깨달은 후에 더불어서 하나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요, 바보나라로 오세요. <laughs> 이게 내가 갱이하는 게 아니에요. 나중에 이거는 바보나라에서 이거를 나무로, 예, 그 편백나무로 특수 제작을 해가지고 바보나라 국민들은 항상 갖고 다닐 수 있게 만들 겁니다. 네, 자, 자기가 칭찬받은 일을 했다, 아니면 자기 주변에 누군가가 진짜 본받을 만한 일을 한다, 그런 분들은요 010-4591-7222로 전화주시면 저희가 약간의 검증을 통해서 바로 이 신나라 팔천왕 바보나라 사랑 쿠폰 10매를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갖고 계시다가 지금 봉천동에는 그 훈남이네 국수집에서 쓸 수가 있고요. 예, 그리고 여기 성남에서는 신흥동 신나라 팔천왕에서 쓸 수 있으니까 꼭 재밌는 이런 프로젝트에 많은 관심을 갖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주변을 칭찬하고 또 나를 칭찬하고 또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칭찬할 때 거기서는 따뜻한 온기가 품어져 나오겠죠? 여러분들도 바보나라 칭찬교회 칭찬하기 운동 한번 참여해보세요. 알았죠? 온 지구가 따뜻한 그날까지 바보나라의 칭찬교는 계속됩니다. 여러분, 신나라 팔천왕으로 놀러오세요. 그리고 서단오님 축하드려요. 놀러오세요. 짜발!